그림에서 직선 L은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이다. 자, L이 여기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고요. 삼각형 QRO의 넓이가 8이고 QRO, 자, 이 삼각형 넓이가 8이고 점 R의 좌표가 마이너스 6,0 일 때 삼각형 PQO의 넓이를 구하라. PQ 색칠한 부분에 지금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넓이가 지금 8이라고 주어졌죠. 밑변의 길이가 0에서 마이너스 6 빼주면 6입니다. 이 길이가 6. 그럼 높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. 높이. 이렇게. 자, 이게 8이고요. 이 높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H라고 한번 해보면, 자, 삼각형 넓이는요, 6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죠. 그러면 3H가 되겠네요. 3H인데 이 넓이가 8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H 값은 8로 나누면 3으로 나누면 3분의 8. 자, 3분의 8이니까 이 Q점에, 자, 이 높이가 3분의 8이면 Y좌표가 3분의 8이 되는 거죠. Y 값이 3분의 8이면 x 값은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3분의 8. 그러니까 이 점에 지금 이렇게 있을 때, 자, 이 점에 x좌표 있죠. 이 x좌표는 마이너스 3분의 8이 됩니다. 이렇게 이 점의 좌표. 그럴 때 지금 삼각형 PQO, 자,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이 P점의 좌표를 알아내야지만이 밑변 높이 하면은 넓이 구할 수 있겠죠. 자, P점을 알려면 이 직선의 식을 구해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보면요. 자, 기울기는 두 점 이렇게 보겠습니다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에요. 자, X 증가량은 큰 값에서 작은 값 뺍니다. 자, 이 값에서 이거를 빼면 이거 플러스 6 되겠죠. 그러니까 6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돼요. 6 마이너스 3분의 8. 그 다음에 Y 증가량은 0부터 3분의 8까지니까 3분의 8이 됩니다. 정리를 해보면요. 분자 분모에 3을 곱해볼게요. 이거 없애기 위해서. 여기 분모에 3 곱하면은 3, 6, 18 빼기 여기 3 곱하면 8 되겠죠? 10이 되고요. 분자는 3 곱하면 그냥 8 됩니다. 그래서 약분하면은 5분의 4. 기울기가 5분의 4. 그럼 직선의 식이 일단 y는 5분의 4x 플러스 절편은 아직 모르죠. 일단 b라고 두고 두 점 중에 이 점을 대입을 해볼게요. 마이너스 6,0입니다. 마이너스 6일 때 0이 나와야 되니까요. 자, 0은 마이너스 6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5분의 4, 6, 24 플러스 b. 그래서 넘기면 b 값이 5분의 24. 여기가 5분의 24. 자, 이 직선의 식 구했죠. 여기서 p는 y절편이니까 y절편은 5분의 24입니다. 여기 이제 넓이를 구해볼게요. 밑변을 이렇게 높이로 보겠습니다. 그럼 밑변의 길이가요, 0부터 5분의 24니까 5분의 24가 되고요. 자, 높이는 요거죠. 요 길이가 요만큼 길이입니다. 3분의 8이 되고요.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3이 약분해, 3 약분하면 3, 8은 24. 또 2도 약분 되겠죠? 4. 4, 8, 32. 분자가 32, 분모는 5가 되겠네요. 답은 5분의 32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